저희는 이제 시각장애인분들을 위한 촉각 디스플레이를 연구하고 개발하는 회사입니다. 그래서 그 첫 번째 제품으로 점자 스마트워치가 됐고, 그리고 점자 이제 미니 디스플레이, 그리고 지금은 삼백 셀 이상의 촉각 디스플레이로 만들어졌고, 그걸 활용한 키오스크까지 런칭을 했습니다. 근데 그 하나의 핵심 기술은 이 작은 액추에이터에서 시작된 부분이고, 이렇게 돌기처럼 올라와서 시각장애인분들이 텍스트나 점자, 이미지를 읽게 할 수 있는 기술이고요. 어, 현재 백십 개 국내외 특허를 바탕으로 기술 기반의 어, 이제 설립이 된 소셜 벤처 기업입니다. 가장 첫 번째는 기존에 있는 아날로그의 점자책들을 전부 다 디지털화해 나간다입니다. 근데 단순히 이 점자만 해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이미지나 그림, 지도 등 다양한 그래픽들을 역시 디지털화해 나간다는 데 있어서 가장 큰 포인트가 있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 최초의 이런 촉각 디스플레이이기도 하고, 그리고 어, 이 이 차원으로 저희 여러 가지 그래픽들을 표현함으로써 어, 시각장애인 아이들도 그룹이나 이 이미지, 동물의 얼굴들, 그리고 고차원적인 그래프, 그리고 지도, 우리 보물들이 어떻게 생겼는지, 유물들이 어떻게 생겼는지, 내가 가야 되는 지도가 어디인지, 뭐 많게는 음악이나 코딩들, 다양한 형태의 어떤 지식이나 학문들을 점자와 그래픽, 이미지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게 바로 큰 포인트였고요. 어, 단순히 이제 학교 내에서 쓰이는 것 이외에도 어떤 엔터테인먼트나 그리고 스포츠, 이런 관람, 이 쪽에도 더 확대됨으로써 좀 인지의 영역을 넓힐 수 있다는 게 가장 이 휴먼 테크놀로지적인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전 세계에 약 한 이억 팔천오백만 명의 시각장애인분들이 있고 우리나라에 이십육만 명의 시각장애인분들이 있습니다. 가장 첫 번째는 그런 문맹률에 저희가 포커스를 해서 대부분의 이제 시각장애인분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전맹이다 보니 어, 많은 분들에게 점자를 알려주자라는 포인트로 처음엔 접근을 했었고요. 지금 그 칠 년의 기간 동안 더 기술이 고도화되고 촉각 디스플레이가 나오면서는 단순히 전맹이 아니라 인지의 영역 자체를 확대해주자. 아까 말씀드린 그림이나 이미지나 지도 그래프 등으로 더욱더 많은 정보를 학습할 수 있게 해주자. 점자를 알고 모르는 그런 유무와 상관없이. 그리고 장애인분들 중에 구십 퍼센트 이상은 오 세 이후에 사고나 질병을 통해서 장애를 얻는 후천적인 장애인분들입니다. 그래서 장애를 얻더라도 계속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능력으로 기여할 수 있는 포인트를 만들어주는 부분, 그런 부분들을 더 확대하고 크게 만들어주자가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비전이기도 합니다.
아무래도 세계 최고의 디바이스를 만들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대부분이 육십 퍼센트 이상이 다 알앤디 연구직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연구소도 따로 있고, 어, 국내에서 이 소부장 중에 부품과 장비를 직접 생산하고 있습니다. 사실 오십 명 미만 규모에서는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라고 들었습니다. 그만큼 직접 연구하고 개발하고 그런 제품을 직접 만드는 이 전 과정을 전부 다 이제 회사에서 직접 만들고 있다는 거, 그게 저희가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가장 큰 부분인 것 같습니다.